네, 오늘 영상에선 방금 공개된 데드풀 삼 편의 마지막 예고편 분석을 준비했는데요. 먼저 이 장면에선 보이드의 아스가르드의 황궁이 통째로 푸른된 건 물론 더 마블스에 등장한 적이 있는 소드의 우주정거장 세이버도 통째로 푸른된 걸 볼 수 있고, 데드풀이 울버린을 설득하는 과정에선 아다만티움을 주입받기 전까지 착용했던 로건이라고 적힌 군번줄 등 과거 폭스 유니버스에 등장했던 울버린의 역사를 총망라하는 회상신이 등장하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I want new ones.
What do you want him to say?
Wolverine.
이 장면에선 로건에서 꽤나 인상 깊은 역할로 등장했던 엑스 이십삼의 성장한 모습을 확인할 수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 장면에선 과거 엑스맨 프랜차이즈에 등장한 적이 있는 뮤턴트 토드의 변종을 발견할 수도 있고, 카산드라의 손가락이 이마에 박힌 울버린이 움직이지도 못한 채 비명을 지르고 있는 걸 보면 카산드라의 능력 중에는 염력을 제외하고도 물리적으로 뇌를 통과해 생각을 조종한다거나 기억을 훑어본다던가 하는 등의 것이 추가로 있다는 걸 유추해볼 수 있겠죠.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번 예고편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건 바로 이 장면 속 스파게티화를 통해 카산드라가 마치 드라마 로키에 등장했던 것처럼 시간을 조종할 수 있다는 걸 예상할 수 있다는 점으로,
I finally learned to control the time slipping.
카산드라가 손을 넣고 있는 장치는 일종의 퀀텀 터널과 비슷한 느낌을 주는 걸 뮤턴트의 능력일 가능성이 높긴 하지만 카산드라의 몸 내부에선 마치 익스트리미스 반응 같은 열에너지가 반응하는 걸, 또 기계의 양옆을 이루고 있는 붉은색과 푸른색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시간을 조종할 수 있는 빌런으로 등장했던 정복자 캉의 최후를 장식한 축소 확대 디스크와 매우 흡사한 느낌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퀀텀 터널 혹은 양자영역으로 갈 수 있는 축소 확대 디스크와 이 시간 조종과의 연관성을 강조하고 있는 건 이전 영상에서 설명한 적이 있듯 개인적으로는 이 퀀텀 에너지와 양자영역이 결국 엠씨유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cosmic 에너지와 동일한 것이라고 밝혀질 것이고, cosmic 에너지가 시간여행을 가능케 하는 에너지, 또 이러한 cosmic 에너지를 과학적으로 접근한 방식이 양자영역, 양자에너지일 것인 만큼 이 양자에너지로도 결국 시간여행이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기 때문이고요.
Saving the... Is this room safe? I wonder for the wormhole or the quantum?
Yeah, this whole area is totally abandoned. No one's around for miles.
게다가 이 장면을 보면 어째서인지 얼라이어스의 등장에 기겁하고 있는 다른 뮤턴트들과는 달리 유독 카산드라만큼은 매우 태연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는 걸 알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보이드가 로키에 등장했던 것과 다른 보이드의 가능성도 예상하고 있는 만큼 히우 리메인즈와 마찬가지로 시간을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을 깨우친 카산드라가 해당 보이드의 얼라이어스를 직접 무기화했기 때문에 카산드라에게는 아무런 위협이 되지 않는 것일 가능성도 고려해볼 수 있을 듯하고,
I weaponized Alioth.
And I ended, I ended the multiversal war.
마찬가지로 개인적으로는 데드풀 삼 편에 등장할 티브이에이 또한 로키와는 다른 곳임을 예상하고 있는 만큼 이 티브이에이가 데드풀의 도움을 필요로 했던 것 또한 이러한 시간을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을 각성한 카산드라의 위협을 막기 위해서였을 가능성도 기대해 볼 수 있을 듯합니다. 아무튼 이러한 void에는 금문교 같은 다리 뒤로 계속해서 무언가가 푸른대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이 void 안을 누비고 있는 여러 자동차들 중에는 그 욕조 형태의 외형적 특징을 미루어 봤을 때 원작 코믹스에서 판포가 탑승하는 탈 것도 포함되어 있는 걸 이 장면에선 데드풀이 사진 속 멤버가 총 아홉 명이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어 혹시나 하는 마음에 데드풀 이 편의 투명화 상태로 엑스포스의 멤버가 된 적이 있는 브래드 피트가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했지만 안타깝게도 포함되어 있진 않다는 걸 알 수 있었죠. 마지막으로 이 장면에선 금빛 권총이 조금 더 자세한 모습과 함께 레이디 데드풀의 풀 샷도 잡힌 걸 볼 수 있는데, 그 뒤에는 앞선 예고편 분석에서 언급했던 데드풀 군단의 모습과 함께 그 모자가 특징인 카우보이 데드풀, 머리만 있는 헤드풀 등이 포함되어 있는 걸 또 마찬가지로 앞선 영상에서 분석한 적이 있는 스파이더맨을 따라하고 있는 데드풀의 모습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에선 북미 기준 개봉을 열흘 앞두고 공개된 데드풀과 울버린의 새로운 예고편에 대한 분석을 준비했는데요. 이번 예고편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건 레이디 데드풀에 대한 조금 더 자세한 장면이 등장했다는 점으로 한 갈래로 묶은 긴 금발머리에 기관단총인 우지를 사용하고 그 벨트의 디테일도 은색으로 마감된 걸 볼 수 있어 주로 권총을 사용하고 벨트의 버클 또한 레드 컬러가 특징인 데드풀과는 분명한 차이점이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었죠. 물론 이러한 디테일적인 차이는 원작 코믹스의 설정을 거의 그대로 가져온 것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러한 레이디 데드풀 같은 경우 예전부터 레이놀즈의 부인인 블레이크 라이블리 혹은 라이블리의 절친이기도 한 테일러 스위프트가 맡게 될 가능성이 높다는 소문이 들려왔는데, 거의 꼿꼿한 자세로 걷고 있는 레이디 데드풀의 신체 비율, 그중 특히 팔 길이에 주목하기 위해 최대한 비슷한 자세로 서있는 두 명의 사진을 비교해봤을 땐 레이디 데드풀의 손목과 골반 라인의 높이가 테일러 스위프트보단 블레이크 라이블리에 훨씬 가까운 걸 알 수 있어 레이디 데드풀의 정체는 라이블리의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을 듯합니다. 또 이 장면에선 앞선 영상에서 여러 번 언급했던 데드풀의 창작자인 라이펠드의 Easter egg가 포함된 신발가게 앞에서 데드풀은 일단 지켜보자는 듯한 자세로, 울버린은 이러한 상황이 질린다는 듯한 자세로 서 있는 걸 볼 수 있고, 바로 다음 장면엔 원작 코믹스에도 등장한 적이 있는 데드풀 군단이 엘드리치 매직으로 만든 포탈 같은 걸 타고 넘어오는 걸 볼 수 있어 이 같은 데드풀과 울버린의 반응을 어쩐지 이해할 수 있을 것만 같은데, 이중 특히 도그풀 같은 경우 작품의 초반부터 데드풀, 울버린과 함께할 것인 점이나 이 포탈로부터 나오는 도그풀의 위풍당당한 표정을 미루어 봤을 땐 이러한 데드풀 군단을 불러온 게 도그풀일 가능성이 아주 높지 않을까 싶네요.
She's coming with us.
No, she's not.
Oh, yes, she is.
Fuck no.
Oh, yeah.
참고로 이 장면에서 볼 수 있는 데드풀 같은 경우 그 신발의 형태나 사용하는 권총도 서부시대에 유행했던 리볼버인 점을 미루어 봤을 땐 원작 코믹스에 등장하는 이 데드풀 군단 중 한 명인 카우보이 데드풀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 그 옆에는 데드풀 코스튬에선 찾아볼 수 없는 망토 같은 걸 두르고 있는 캐릭터도 발견할 수 있지만 원작 코믹스에 등장하는 여러 데드풀 변종 중에는 정말 별의별 종류가 다 있기 때문에 이런 망토를 두른 것 또한 데드풀의 변종 중 하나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특히 이 부분에 집중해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자동차의 바퀴 또한 발견할 수 있어 이러한 데드풀 군단의 합류 장면이 실제 이 장면과 바로 이어지는 것일 가능성, 즉 보이드나 기타 다른 장소가 아니라 멀티버스의 뉴욕과 같은 도심 중 한 곳을 배경으로 해당 장면이 진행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데드풀과 마찬가지로 중고차 판매사원으로 일하고 있던 전 엑스포스의 멤버 중 한 명인 피터를 찾아간 장면은 시간선 밖이라고도 할 수 있는 티브이에이와 보이드에 있던 데드풀이 본래의 시간선으로 돌아갔다는 점에서 개인적으론 드라마 로키에서 제트스키 판매사원으로 일하고 있었던 모비우스를 찾아간 로키의 모습을 떠올리게 해 이와 매우 흡사한 느낌의 전개가 데드풀 삼 편에서도 펼쳐질 가능성을 기대해볼 수 있을 듯하고, 특히 이 장면에선 데드풀이 스파이더맨을 흉내내고 있는 것까지 볼 수 있어 향후 다른 작품에서 많은 팬들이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데드풀과 스파이더맨의 콜라보가 진행될 가능성, 나아가 아주 어쩌면 이러한 데드풀 삼 편 자체에도 스파이더맨 중 한 명이 등장한다거나 하는 등 멀티버스의 스파이더맨이 카메오로 등장할 가능성까지도 기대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마지막으로 이 장면에선 그 포탈이 대체 어디로 이어지는지 알 수 없었던 그 미지의 장면이 다시 한번 다른 구도에서 등장한 걸 볼 수 있고, 이 거대한 앤트맨의 시체, 그 중에서도 두개골 내부를 안방으로 삼고 있는 카산드라의 체임버에는 염동력으로 움직이는 듯한 엘리베이터 같은 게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보다 중요한 건 앞선 예고편 분석에서도 언급했듯 이 카산드라가 웃고 있다는 점을 통해 데드풀과 울버린이 포탈로 넘어갈 수 있도록 자발적으로 보내주고 있다는 걸 유추했던 것처럼 이 장면에서도 데드풀과 울버린이 뛰어가는 방향의 정면에 서서 그저 지켜만 보고 있다는 걸 발견할 수 있었다는 점으로 이러한 순간은 모든 걸 삭제할 수 있는 얼라이언스의 습격을 받기 직전인 점, 즉 카산드라의 입장에서도 꽤나 긴박했어야만 하는 상황인 점을 미루어 봤을 땐 카산드라의 이러한 태도가 울버린과 데드풀에게 내가 도저히 이룰 수 없었던 미래를 걸어보겠다는 식의 적군이 아군으로 돌아서는 전형적인 클리셰가 진행될 것임을 의미한다고도 볼 수 있을 듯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